이게 죽구염이 계속 독독거리다 보니까 내가 독에 죽.
딱딱.
옛날에 그 온갖 독을 가진 생물을 한 항아리에 모여
적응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고독은 무슨 고독이야.
서로 잡아먹게 하고.
<laughs>
고독.
<laughs>
<laughs> 고독.
덕, 덕, 덕.
진짜 많이 내렸네. 와. 똑같이 한 스쿼드 있을 것 같다.
어떻게 알고 예측하시는 거예요? 풀점쟁이에요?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
이제 뛰어내리는 애가 한 명 보였는데 진짜로 독 가나?
아, 이거 한 스쿼드가 내리는 것도 좀 약간 부담되긴 하는데.
예전 사람 없네.
찐따들 없네.
아무도 없는데.
마음껏 털러 갑시다.
어, 짤집, 짤집 쪽에도 내린 애들 없네.
그럼 독 드세요. 전 딴 데 갑니다.
그냥 맘 놓고 털면 되겠다.
얘는 리센이 안 됐군요.
그럼 전 짤집으로 가고 있어요.
거기다가 안전지대야 또.
완벽해. 퍼펙트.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아휴, 찐따들.
<laughs>
어? 소리 났다. 앞에서 소리?
어? 소리가 난다고?
아, 뒤에서 소리?
아니?
못 가.
아, 뒤에 소리 난다고. 누가 와달래. 기대도 안 한다. 언제는 왔던 것처럼 얘기하시네.
아, M4의 벡터라니.
M4의 벡터 보고. 쓸만하지, 그 정도면. 뭐가 문제야.
아니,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템 파밍을 해야 되는 그런 거라. 어? 차 소리가 들렸는데 나부리님이구나. 킹과 우지로 변경. 어?
저격보정기, AR 소형기.
AR 소형기만 주십시오.
AR 소형기.
감사합니다. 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
나.
여기다 떨궈 놓을게요. 아까 거기다가.
나 어제 개머리판 필요해.
저도요.
우지 개머리판이 안 보였지. 뭐 대충 다 턴 거 같은데?
음.
나가자 이러면.
AR 대탄 남아요?
그럴까요?
<clears throat>
AR 대탄은 됐고.
음.
저는 개멀판 종류 아무거나 필요합니다. 그리고 조준기랑요.
어?
카우? 왜?
내 옆에서 발소리 나.
어? 아니?
응?
소리가 난다고요?
무슨 소리가 난다고?
아닌가?
다른 사람 아군 발소리 잘못 들은 듯? 올라가자. 뭐 일단 캄폰까지 이쪽 짤집 쪽에 내린 애들 없으니까 뭐 어디 어디 털었냐?
이거는 아닌 거 아니에요.
나 그냥 요 앞에 짤집 하나 털고 왔어.
그래? 캄폰까지 가자. 그럼 어차피 뭐
아싸 6개월 개꿀.
좋겠다.
전수 개발판.
3배 남아요?
안 쓰시면 저 좀. 3배 나도
제가 이미 썼을 수 있죠.
3배를 놔줘.
<laughs> 턱도 없는 소리를 하시네.
아이,
패드는, 아, AR 대탄 치패드.
이쪽 있잖아. SW 방향에서 아까 총소리 났었어.
저격 보정기 쓸 사람 없지?
더블 방향이요?
어?
저격 보정기 쓸 사람 없지?
가격 부정기야. 어, 오케이.
버린다.
<laughs>
이러면 우지 쓰는 사람이 둘.
여기에 DMR 대탄. 필요 없으면
뒤에, 이게다. 200개. 치크 패드 쓰시는 분 없죠?
축하드립니다.
버립니다.
네?
Cheek pad, cheek pad.
네, 아까 저도 없어서 버렸어요.
손잡이 아무거나 먹으면 좀 <coughs> 뭐 다들 부족할 것 같지만 손잡이는 뭐, 아, 남는 거 있어?
손잡이 앵글.
남는 거 있으면
그리고 AR 총, AR 그 소염기.
아, 손잡이 남는 거 있으면 그것만 줘.
캄퐁 가실 건가요?
응, 가.
나유리님 조심하세요.
스쿠터를 타고
야, 위에서 소리. 위에서 소리. 위에 있다, 깜풍 위에.
어디 위.
깜풍 위 언덕 얘기하시는 거죠?
언덕.
손, 씨발, 카우팔 헤드샷?
어, 잠깐.
뛰어가는데 이거를 정확히 맞췄다고?
지붕 위에서 보고 있나? 뭐야?
와, 굉장한데?
쏘네? 아, 잠깐만.
아, 저기 있네. 집에도 있고. 차도 있었네.
아, 저기 저 벽 쪽에 아, 한 명 보긴 봤는데.
약 필요하세요? 의료용 키트?
있어. 구상하고 저거 있어.
씨, 쏘는 거 보소. 아, 씨, 아, 어우, 야.
존나 잤어요.
뭐야, 얘네.
이 집에서는 각을 안 보여주네.
아이고, 너 뭔데?
하이씨.
위치가 안 보이는데?
저기 파란 차 뒤에 거기 있는 것 같은데요. 15방향.
파란 차 뒤요? 15방향 파란 차 뒤.
그 집.
아, 그러네요. 파란 차 뒤는 일단 하나 확인했는데, 그, 이쪽 35? 이쪽도 하나 뭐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연막 좀. 연막 피우고 저쪽으로 뭐 다른 데로 좀 이동이라도 할까?
안 보이는데 이놈들?
빠졌어.
아니 앞에서 계속 소리 나.
아, 여기, 아직 있네?
아야,
아직 있는 애 있다.
지금 죽금 손에는 제가 위치 파악이 안 돼요.
어.
어딘지 아세요?
이거 파란 트럭 뒤에. 녹색 트럭 뒤에.
파란색 뒤? 아, 씨발. 저 집에도 있네.
저기, 저기 계셨구나.
아이고. 집에도 아직 있고, 아이고, 따가워.
나부리 여기, 보이냐? 이 나무 상자?
아니 안 보여. 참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죽겠네.
빠졌다.
그쪽으로 빠진다.
나무랑 그쪽으로 갔어. 나무리 뒤쪽으로 하나 돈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확인.
나한테 쏜다.
쏜다.
나한테 쏜다.
나무 쪽에도 하나 있네, 아직. 아까
아이고, 많다.
이쪽에 축구장 정면에 보면 노란색 차 있지. 그 오른쪽에 있는 철골 뒤쪽 벽 하나.
아, 하나 기절시켰네? 조심해라. 야, 너 혼자 있어. 이거 뭐, 아이, 간다.
가야죠, 이러면. 나도 뛴다! 철골이요? 철골이 어딨지?
그 아예 철구조물. 그 차 있잖아요. 저쪽 방향 보면은.
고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오, 진짜. 쏜다, 쏜다, 쏜다. 아이씨. 저 2층 집에 아직 있네. 아이.
아이고, 제가 이거 죽였네.
내가 총소리 내줄게.
보셨죠? 2층 집? 예,
네.
어딘지는 아는데.
거기. 예.
수류탄 던져놓고,
안 닫고
수류탄 하나 더. 아이고, 튕겨나갔다. 씨발. 아직 2층에서 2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 2층에 있어. 이거,
들어갑니다. 인.
아니, 같이,
빨리 와.
없어.
뭐야, 뭐야, 뭐야. 라고 생각했는데 있었다.
나 잡은
감사합니다.
회복템 있어?
붕대밖에, 이거 뭐야? 이거를 저격한다고?
아니, 아니, 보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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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이쪽으로, 이쪽. 야, 윈디부터. 야, 죽여봐, 죽여. 빨리, 빨리, 빨리. 윈디부터 살려. 여기, 뒤에, 뒤에.
붕대랑 진통제 하나 이렇게 있어요.
수류탄. 에이, 야, 먹어, 빨리, 빨리, 이거, 이거, 이거. 구상부터, 구상부터. 여기 구상 떨궜잖아. 빨리 먹어.
약, 총 진짜 잘 쏜다, 쟤.
아니야, 저건.
야, 진통제 2개, 에너지 드링크 2개. 챙겨, 챙겨.
감사합니다.
야, 다 먹으면 안 된다. 야, 다 먹어.
아이,
아니요, 안 먹었어요. <laughs> 했어요, 네.
야, 에너지 드링크 하나 더. 일단 회복부터 하고.
하나는 제가 갖고 있는 게 있어서 괜찮습니다.
아이씨.
그쪽 아니야.
아까 나우리는 저쪽에서 맞았는데?
어, 왼쪽에서 맞았어. 그쪽 집 어디서 맞은 거야?
아니야, 지금 이쪽으로 수류탄 날라왔잖아. 위치 옮겼겠지.
이쪽으로 일단 빼자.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조끼 갈아 껴야 되는데, 슬슬. 그냥, 얘도 그냥 집에서 존버 타려나 본데.
그치, 존버지, 이건.
가야 된다.
안전지대는 가깝긴 한데.
가야 된다. 돌아서 안전지대 들어가자, 이거. 굳이 안에서 싸우지 말고.
씨발.
쏜다, 쏜다. 뒤에 쏜다.
슬슬 쏘네, 아주 그냥.
보이진 않지.
네, 안 보여요.
응, 안 보여.
아직 캄퐁 안쪽에 있나 본데. 윈디 돌아, 들어와.
예, 갈치자 스텝.
들어와, 들어와.
아이씨, 우리 가야 되는 방향으로 보급 떨어지고 있고.
벌써 쐈는지 보이지가 않네.
안 보이지? 또 올라갈게.
근데 이러면은 우리도
아니, 뭐 올라가서
저기 가서 언덕 위에서 좀 대기 타고 있으면 자기장이니까 제가 오지 않을까요?
어차피 우리가 올라가서 기다리면 되니까. 어? 잠깐.
W
434.
아, 이거 내가 쏜 거야.
보이는데.
아, 그래? 들어와. 안으로 들어오시오.
아, 여기 안진짜 바깥인가?
이미 쬐나?
쳤지.
깨방에는 없을 텐데.
아니지.
자기장이 이만큼 왔는데 아직까지 있을 리는 없.
반대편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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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 잠깐 와.
뭐가? 사람?
일단, 나온다고. 지금.
아, 저기 온다 온다. 여기 벽 쪽에 있다. 75방 나왔다.
뛰고 있다, 뛰고 있다, 한 명 있다. 자기장에서 뛰고 있어요.
제가 안 보이는데?
죽었어?
샷, 샷.
혼자 남았었네. 그러니까 존버 탔지.
그런 저 녀석의 대사가 생각나는 거야. 야, 이 쓰레기들아!
아이, 조끼 없나? 조끼 먹어야 되는데.
여기 있을 겁니다.
오, 의료용 키트. 소음기도 하나 있네.
어디 헐레벌떡만 없나?
아니, 여기서.
잠깐, 잠깐. 3단 조끼 저 깨진 거구나.
아, 저 집안 쪽에 사람 있겠지 저건?
있겠지.
100%죠, 선생님. <laughs> 너무 거대한 꿈을 꾸시네.
수류탄 290 방향 쪽에 290 방향 쪽에 수류탄 한 SW 방향 정도에서 총 연사 소리
오야, 수류탄 소리.
켈린, 그래서 조금 더 오른쪽에서 왠지 움직일 것 같은데.
났고. 아, 230 언덕 너머에.
그 바위 너머 쪽.
근데 조금 멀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건 아니고.
이쪽에서 소리 나고.
양쪽에 다 있지.
아, 여기 있어야겠다.
그 뒤쪽에서 혹시 자기장 웨이브 하는 거 그거 좀 봐줘.
없어.
제님시아에서 온다, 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조금 더. 예, 그쪽. 나무 쪽에서 오고 있어요. 조금 더 오른쪽 아래, 아래. 오른쪽 안 나. 예, 그쪽.
그러면 굉장히 가깝다는 얘긴데요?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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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진짜 있다. 저 바위 뒤에.
있다고?
15방향 바위 뒤에.
두 명 발견했어요.
15방향 바위 뒤에. 뒤에 한 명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두 명.
너블 발견.
미친, 수류탄 던졌다. 성각. 두 명 기절.
자기장 갑자기 들어온다.
킬.
끝, 끝, 끝.
잡았어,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회복, 회복.
아, 구상. 받고. 아잉, 저 시체를 못 먹어서 아쉽다. 지난해 제보 감사합니다. 뛰어가서 드링크만 먹을까?
저기 차. 차 움직인다.
아니, 아니, 자기는 너무 세요.
265 방향 이쪽.
안 돼요, 이건. 구상만 싹 챙기고 그냥 빠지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드링크나.
지금 돌아야지. 무슨 소리야.
갑니다.
수사 필요하면 얘기해.
아, 여기 수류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 아니.
빨리 먹어.
우후.
저 앞에 소리. 190. 자기장 빨리 들어가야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와이씨, 이거 살벌한데?
좀 더
아, 이게 너무 황량하다.
너무, 너무 황야인데, 이거.
들어가야 돼.
너무.
나무 끼고 있어야지, 이거 빨리. 싸우고 있네. 저 빨리 들어와.
이 문을 통해서 나무에 들어갈 구상, 아, 저, 축구연 보이지?
아,
총염.
저기 있네, 하나.
치코리타 하고 있어야 했다.
아이고, 기절 시켰냐? 아, 여기 있었는데? 안 보인다.
하나 잡았고.
저 앞에도 한 명 있어요, 지금.
쟁기자,
아, 260 방향 쪽에.
265방향에 두 명.
두 명 보인다.
두 명.
나무에 나오는 거 봤지?
아, 봤어.
달린다, 달린다.
씨발.
됐다, 됐다. 자기장 부어진다, 부어진다. 붙었다, 붙었다. 엎드렸어, 엎드렸어. 아, 죽었나?
죽은 듯?
아니, 아니, 살렸다, 살렸다.
205방향, 205방향 바위 뒤, 205방향 바위 뒤.
나무에 살렸다, 살렸다.
안 보여.
샷.
제가 지금 쏘고 있는 방향에 바위 뒤 한 명 있어요.
두 명 남았어. 두 명. 두 명 남았어, 얘들아.
여기 뒤쪽에 있나?
제가 지금 계속 쏘고 있잖아요. 오게 내밀지 말라고.
나부리 쪽에서 보일 것 같은데? 아이디는?
엄마.
들어간다. 저 얇은 바위 뒤쪽에 있다는 거지?
네.
여러분, 자기장 온다.
회복 중.
더 멀리, 멀리, 더 멀리는 나 이쪽 보이지?
아이고! 누웠다. 나이스! 한 명! 한 명!
Yes!
박수!
치킨입니다.
치킨!
수고하셨습니다.
야! <laughs> 야! <laughs>
<laughs>
수고. 수고.
아.